자, 여러분. 동물들이 생존하려고 화려한 색을 쓴다? 와, 진짜 흥미롭지 않아요? 오늘 그 비밀 파헤쳐 볼게요. 다들 이런 경험 있죠? 어? 저거 왠지 위험할 것 같은데? 이게 바로 경계색이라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이 지문의 핵심 질문이에요. 닭이 먼저냐, 달걀이 먼저냐, 딱 그 느낌이죠. 자, 본문 들어가기 전에 이거 모르면 해석 완전 꼬여요. 핵심 단어 세 개 딱 잡고 갑시다. 그냥 눈에 잘 띈다? 아니죠. 너무 튀어서 위험하다? 이 느낌. 바로 이게 출제 포인트예요. 이것도 그냥 맛없음이 아니에요. 포식자가 뱉어버리게 만드는 생존 무기. 이렇게 이미지로 기억해요. Plausible은 그럴듯하다는 뜻인데 글쓴이가 이것도 답이 될 수 있어 라고 주는 힌트예요. 자, 서술형 일 순위 이 지문의 킬러 문장 나왔습니다. 길다고 절대 쫄지 마세요. 딱 봐도 복잡하죠? 괜찮아요. 딱 세 덩어리로 끊으면 바로 그림이 그려져요. 같이 볼까요? 뼈대부터 보면 간단해요. 색이 선호되었을지도 모른다. 과거 추측이죠. 왜 그랬을까요? 바로 이 순서, 이 인과관계가 핵심이에요. 화려해서 생긴 문제를 맛없는 걸로 해결했다. 이거죠. 자, 이제 킬러 문장은 잡았고 전체 숲을 한번 봅시다. 글쓴이가 두 가지 가설을 던져줘요. 자, 첫 번째 가설, 바로 색깔이 먼저다. 이겁니다. 짝짓기 때문에 화려해졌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정리하면 뭐예요? 색이 먼저, 그 때문에 위험해져서 맛없는 특성이 나중에 생겼다 이거죠. 자, 집중! The other possibility. 나왔죠? 이건 글의 흐름이 확 바뀌는 신호탄이에요. 이번엔 순서가 완전 반대예요. 맛이 먼저, 이걸 나 맛없어 하고 광고하려고 색이 생겼다는 거죠. 보이죠? 정답은 하나가 아니라는 거. 글쓴이는 두 가지 plausible, 즉 그럴듯한 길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지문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뭘까요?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봅시다. 핵심은 이거예요. 진화에 정해진 길은 없다. 같은 문제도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일 수 있다는 거죠. 이 두 단어의 상호작용, 이게 바로 진화의 엔진이에요. 오늘 배운 거 꼭 자기 걸로 만드세요. 이게 바로 과학의 매력 아니겠어요? 정답 찾기보다 멋진 질문을 던지는 것. 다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.